오른쪽 cervicothoracic junction에 side bending 하기 위해서 치료사의 팔은 환자의 오른쪽 에스피의 옆면을 누르고 있고요. 네, 환자의 어깨를 치료사의 다리 쪽에 올려줍니다. 자, 환자분 chin in 해볼까요? 턱 숙여보세요. Chin in을 해야 cervicothoracic junction이 잘 걸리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회전은 왼쪽 left rotation 한 상태에서 네, 치료사가 오른쪽으로 밀면서 환자가 왼쪽으로 기댈 수 있게. 그래서 모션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chin in 한 상태에서 left side bending, 그리고 죄송합니다. Left rotation, side bending은 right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숨 들이마시고 후, 내쉬세요 할 때 더 이완하면서 네, 움직임의 끝에서 십 초 이상 이십 초 정도 유지하는 겁니다. 네. 자, rib은 동측으로 로테이션을 했을 때 관절이 벌어지면서 costal angle이 조금 더 튀어나옵니다. 그래서 환자분 chin in 살짝 해보세요. 고개 앞으로 숙여볼까요? 네. 그래서 에스피로부터 세 손가락 정도 바깥쪽 네, 근처에 손가락을 댄 상태에서 치료를 할 거예요. 네, 그래서 치료사의 엄지는 뒤에서 앞쪽으로 밀고 있는 상태에서 환자 오른쪽으로 로테이션, side bending 오른쪽 한 상태에서 엄지로 sternum 방향을 향해서 밀어주시는 겁니다. 그래서 이때도 숨 들이마시고 내쉴 때 앞으로 밀어주시면 됩니다. 네, 그래서 side bending과 로테이션 방향이 반대이거든요. 그래서 이것 때문에 조금 헷갈릴 수도 있지만 에스피에서 세 손가락 정도 바깥쪽에 있는 rib, rib의 costal angle contact하시고 로테이션은 같은 방향으로 했을 때 어, 티피와 costal angle이 벌어지면서 최대한 mobilization 할 수 있습니다. 그걸 기억하시면 됩니다. 자, release ball 운동 설명드릴게요. Release ball의 위치는 에스피 양쪽 옆에 대시면 되고, 처음에는 치료사가 대주지만 환자가 직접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환자분 이렇게 머리 뒤로 해서 공 한번 놔볼게요. 네, 좋아요. 무릎 펴시고 그 상태에서 엉덩이 좀 더 아래로 내려오세요. 자, 천천히 누워서 공 위로 눕습니다. 그 다음 약간 몸이 공 위로 올라가듯이 올라간 상태에서 하시는 방법은 처음에 엄지손가락이 바닥 쪽으로 간다는 생각으로 flexion, 네. 할 때 처음 제가 끝까지 가지 않잖아요. 너무 아프면 릴리즈 볼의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처음에 할 수 있을 만큼 가는데, 자, 스스로 쭉 가보세요. 팔꿈치 펴시고 이렇게 flexion 횟수는 열 번 정도 하시고, 이번에는 네, horizontal adduction, abduction. 그래서 약간 무용을 한다는 느낌으로 부드럽게 팔 구부려 보세요. 그렇죠. 더 부드럽게. 네. 좋아요. 이번에는 손끝이 날개뼈를 잡는 느낌으로 최대한 잡은 상태에서 오른쪽, 왼쪽 구르듯이 이렇게 열 번. 지금 총 네 가지 동작을 할 거거든요. 마지막은 손끝 앞으로 나란히 scapula의 protraction, retraction 동작을 하시는 겁니다. 이렇게 해서 한 부위에 공을 놓고 네 가지 동작을 열 번 정도 했다면, 자, 쭉 위로 올라가 보세요. 했을 때 높이가 공 한 개 정도 위로 올라간 상태에서 다시 위로, 네, 열 번 하시고, 네, 수평내전, 수평회전 열 번 하시고, 자, 손끝이 날개뼈 잡게 끝까지 잡은 상태에서 네, 몸통을 굴리는 동작, 마지막 scapula protraction, retraction입니다. 그래서 총 세 번을 하시는 거예요. 지금 두 번을 했어요. 그래서 마지막을 하기 위해서 한 번 더 올라가서 동작당 열 번씩 해서 이게 한 세트의 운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